안녕하세요 여러분, 두꺼비 아재입니다. 오늘도 화끈한 배우와 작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배우의 이름과 번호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가 결혼을 합니다. 그 친구의 아내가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관리하는 배우는 확실히 나이가 들어도 이쁨이 보이네요. 그렇게 이 둘은 친구에게 축복을 받으며 결혼을 합니다. 결혼한 이 둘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배우는 이 행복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시간이 흘러 같이 운영하던 회사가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왜 놀라는 걸까요? 바로 회사의 주식이 심각하게 떨어졌거든요.
運転手は来てるか。
ええ、外で待ってるわ。
そうか。
ご飯は？
いい。絶対じゃなかったのかよ、吉田。販売
그렇게 회사로 간 그는 친구에게 회사의 주식이 왜 심하게 떨어졌는지 추궁을 하게 됩니다.
絶対の数字だったんだ。
販売が遅れたことで倉庫の使用料はいくらだ。
月500万だ。
俺がどうにかする。
회사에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여배우에게는 알리지 않고 사랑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는데,
ありがとうは？
あ、ごめんごめん、忘れてた。ありがとう。
どうしたの？
ちょっとな。
もう元気出して。
うん。
그와는 반대로 친구에게는 모든 책임을 물으며 회사에서 내보내게 됩니다. 결국 회사에서 퇴출당하는 친구는 복수를 생각하게 되는데, 친구를 해고한 그는 마음이 편치 않아 여배우에게 사실을 알리게 됩니다.
どうしたの？
吉田をクビにした。
そう。辛かったわね。
친구는 결국 이혼까지 당하며 인생의 파탄의 길로 돌아서게 됩니다.
なんで俺がこんな目に。
친구를 회사에서 내보냈으면서 골프장을 가는 모습, 친구가 알게 된다면 매우 화가 날 텐데요.
吉田さんによろしくね。
ああ。
どこだ？ゴルフ場か。
결국 해고된 친구는 골프장을 가게 된 것을 알게 되고는 생각한 일을 실행에 옮기려 합니다.
ああ、本当にすまない。ああ、今度穴埋めするから、また連絡するよ。
그리고 해고한 친구의 집으로 가게 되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밖으로 다시 나오게 됩니다. 한결 개운해진 모습이네요. 그렇게 하나하나 복수를 다짐하게 되는 해고된 친구입니다.
俺がお前の大事なものぶっ壊してやったぜ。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그는 여배우가 사실을 숨기며 친구의 복수를 알지 못하는데,
なんだ、いるんじゃないか。
ごめん、気づかなくて。
そうか。
あ、ゴルフどうだった？
ああ、中止になったよ。なんだか吉田に急用ができたみたいで。
そう。あ、今ご飯の準備するね。
ああ。
뒤에서 그는 해고한 친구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지만 여전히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行ってくる。
いっ てらっしゃい。
그런 생각을 끝내고 다음날 회사에 출근하는 남편.
よ
다시 한번 복수를 위해 찾아오며 영상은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엔 더욱 좋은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ろしくね。
ああ。